훗날 삼백이 반으로 나뉘고 다섯이 모자랄 때 불씨가 하늘을 모두 태우리라. 해동밀교의 예언. 아흘의 후면 나는 하늘 위에 올라서의 신이 되는 거야.
그 뒷구절이 더 있지 않습니까?
하늘이 불타던 날
그리고 마침내
전설이 시작된다.
기다리던 큰 손님들이 당도하리라.
역시 너희는 날 즐겁게 하는구나.
극장 보자고!
제 스스로를 불꽃의 등불로 악을 대항하게 하소서!
퇴마록 이월 이십일일 ScreenX 대개봉.